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 가운데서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저녁에도 여러분에게 새 힘 주시고 평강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8장에서 마지막 21장까지입니다. 18장 1절에서 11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라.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하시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신대 그들이 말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 18장은 재판받는 예수 그리스도, 19장은 그리스도의 죽음과 고난, 20장은 예수님의 부활, 그리고 21장은 제자들을 다시 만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요, 첫째로 우리는 약하지만 하나님의 뜻은 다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잡혀가신 것은 우연한 사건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계획하시고 작정하신 그와 같은 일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일어나는 그 모든 일들에 대해서 전혀 거부하지 않으셨고요, 대항하지도 않으셨습니다. 18장 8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을 용납하라 하시니. 하나님께서 벌이시는 일에 대해서 항상 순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갈 때도요, 도망하거나 항거하는 자는 끝까지 추적해서 징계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잊은 베드로는요, 예수님을 부인하는 큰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18장 17절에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하니 그가 말하되 나는 아니라 하고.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모든 고난을 당하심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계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육신을 입었지만은 그분은 죄가 없으십니다. 그런데 죄인처럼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 대신 돌아가셨습니다. 죄인 중에서도요, 가장 큰 죄인의 모양으로 돌아가셨습니다. 19장 30절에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그 대속의 죽음으로 우리가 죄사함 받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세 번째로 부활은요, 예수님이 하나님 되심을 증명하는 사건입니다. 모든 인간은 죽어서 흙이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요, 다시 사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무덤은 빈 무덤인 겁니다. 20장 2절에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봉인을 하고 군인들로 하여금 지키게 했지만 주님은요, 무덤을 열고 살아나셨습니다. 주님은 살아계신 주님이십니다. 주님의 그 부활을 보지 않고 믿는 우리는 참으로 복된 사람입니다. 20장 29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다 하시니라. 네 번째로 주님은요, 우리에게 주님에 대한 사랑을 원하십니다. 베드로는 주님을 모른다고 철저하게 부인했던 사람이지요. 그러나 그런 베드로를 찾아가셔가지고 주님 만나주셨습니다. 베드로의 마음을 아시고 베드로가 약해서 잠깐 넘어진 것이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다시 만나주셨고요. 주님에 대한 베드로의 변함없는 사랑을 확인하셨습니다. 그것만 분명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21장 16절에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베드로의 사랑을 확인하신 예수님은요, 그에게 다시 사명을 부여하셨습니다. 항상 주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